안녕하세요. 킨더푸딩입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먹어볼 과자는 어, 닭다리. 닭다리 맛의 과자랑 바닷속에 있는 모든 물고기들이 들어있어요. 고래밥, 그리고 뽀로로와 친구들, 그리고 초코송이, 칸쵸, 극세 프리츠, 자가비. 요거는 고추냉이 맛이 나는 거래요. 그래서 제가 요거를 한번 먹어보고 싶어서 샀고요. 그리고 치즈 맛 나는 감자 포테이토 있고, 어, 초콜릿이 들어있는 칸초와 초코송이, 여러 가지 맛이 있으니까 한번 일단 먹어보도록 하고요. 제일 먼저 너무 맛이 궁금했던 요 자가비 먼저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궁금하지 않으세요? 저와 함께 이거 맛보도록 해요. 감자칩하고 좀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러네요. 아, 떨린다. 감자를 그대로 통째로 튀겨놓은 거네요. 음, 와사비 맛이 나기는 해요. 고추냉이 맛이. 근데 그렇게 맵진 않아요. 먹을만 하네. 좀 많이 묻어 있어도 좋았을 텐데. 다음은 요거는 치즈 맛이에요. 까망베르 치즈. 빨리 맛봐요. 이게 지금 다 제가 뜯은 거는 해태에서 나온 거거든요. 오, 이거 치즈가루 꽤 많이 묻어있어요. 음, 음. 그렇게 진하게 맛이 나는 건 아니에요, 치즈가. 치즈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드시기는 좀 편할 것 같아요. 음, 그 우리 왜 롯데리아에서 파는 포테이토 있죠? 치즈 뿌려 먹는 거. 그거보다 조금 약해요. 그리고 이거는 롯데에서 나오는 칸쵸. 딸기 맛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귀엽죠? 여기다가 오, 음, 귀여워요. 여기 그림은 찻잔이 그림이 들어있고요. 이게 무슨 그림일까요? 안경도 있고요. 공, 배구공, 아, 농구공인가? 망원경 같은 거다. 그리고 칸쵸 캐릭터, 또 칸쵸 캐릭터. 음, 요건 뭐지? 음, 여러 가지 캐릭터 모양이 들어있어요. 러브. 요걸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초콜릿보다 전 이게 더 맛있는데? 맛있어요. 초코송이. 초코송이 버섯같이 생겼죠? 이것도 되게 귀여워요. 우리 친구들 소꿉놀이 할 때 버섯, 버섯찌개 끓이고 막 그런다고 만들면 우리 이런 초코송이를 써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생겼어요. 정말 버섯처럼 생겼죠. 음, 하나 더. 맛있어요. 음, 음. 다음은 닭다리 프라이드 치킨 맛이에요. 정말 치킨, 그 후라이드 치킨에 카레 후라이드 치킨 있죠? 카레 맛. 진짜 바삭바삭한 맛 그 자체죠. 고래도 배가 고파요. 고래 밥 주세요. 아홉 가지의 바다 동물과 식물이 들어있어요. 짜자잔. 오징어가 도망갈라 그래요. 똑똑 떨어지고 있어요. 음, 맛있어요. 오, 조스다. 띠린 띠린 띠디디디디딘. 오징어, 거북이, 불가사리, 꽃게, 문어, 복어도 있어요. 복어, 복어, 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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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래가 들어있습니다. 고래를 찾았습니다. 고래밥에 고래를 찾았습니다. 고래. 얘는 뭐였죠? 얘는 누구지? 얘는 어디서 온 아이일까요? 몇 종류가 있을까요? 한 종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가지인데 한 마리가 더 있지 않을까요? 그림에는 여덟 가지였는데 보이질 않아요. 어. 음, 맛있어요. 역시 한 번에 털어놔야 맛있어요. 우리 뽀로로와 크롱, 뽀로로와 친구들이에요. 이건 우리 친구들, 어린이 친구들이 좋아하는 거죠. 뽀로로와 친구들 웃으면서 만나요. 음. 우와, 너무 귀여운데요? 캐릭터들이? 자, 볼까요? 에디, 패티, 크롱, 부엉인가? 어, 이 친구는 뭐죠? 이름 까먹었어요. 그 외에도 또 다른 얼굴들이 있어요. 포비가 안 보이네. 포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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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비. 아, 있다.
어, 포비, 우리 포비는 귀가 한 짝이 없어요. 귀가 한 짝 어디 갔을까요? 아, 우주선 친구구나. 우주에서 온 친구. 음, 아, 우리 친구들이에요. 뽀로로와 친구들. 여러분, 이건 한 번에 털어놓을 수가 없으니까 하나씩 먹을게요. 가요? 음, 포비처럼 힘이 막 솟는 것 같아요. 뽀로로. 뽀로로를 먹으니까 뽀로로처럼 막 장난치고 싶어요. 어떡하죠? 와, 에디! 머리 좋은 에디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우주선을 만들어야겠어요. 음? 에디와 함께 우주선을 만들어서 우주로 여행을 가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함께 오늘 어떠셨어요? 즐거우셨나요? 그렇다면 좋아요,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나머지 친구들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안녕!